직장 폐쇄와 입원 환자 강제 퇴원 등에 이어 응급실 근무표 허위 작성과 노조 파괴 문서까지 속초의료원을 둘러싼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속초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박승우 원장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사 갈등으로 파문이 일었던 속초의료원을 둘러싸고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국회 국정감사에서 박승우 원장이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일월부터 사 개월 동안 이중으로 근무표를 만들어 실제로는 한 달에 일, 이 일 근무하고도 마치 칠 일에서 십오 일 근무한 것처럼 근무표를 조작해 국비를 부당으로 수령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국회 환경노동위 소속 장하나 의원이 속초의료원의 노조 파괴 문건을 공개하며 논란의 불을 지폈습니다. 장하나 의원에 따르면 속초의료원 사측이 교섭에 불성실하게 대응해 노조의 파업을 유도하고 이후 노조 활동 방해, 조합원 징계, 직장 폐쇄, 단체 협약 해지 등의 시나리오를 작성했다는 겁니다. 실제로 속초의료원 사측은 지난 칠월 삼십일 직장 폐쇄를 단행하고 지난달에는 단체 협약을 해지한 바 있습니다.
속초의료원 원장이 노동조합을 갖다 인정 안 하고 노조를 깨겠다라는 그런 문건을 만들어서 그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지금 움직인다는 자체를 저희들 같은 경우는 도저히 이해하기 힘들고.
속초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원장의 비도덕적인 행태를 비판하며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수사기관은 속초의료원의 응급실 근무표 조작과 그에 따른 국고 부당 집행에 대해 철저히 조사하라.
한편 원장의 입장을 듣고자 했지만 자리를 비운 채 연락이 닿지 않아 해명은 듣지 못했습니다. 잇따른 구설수로 속초의료원이 공공의료원으로서 제 기능은커녕 시민들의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